다이덱트는 이 컴포저를 사용해서 고대 인간을 프로미시안으로 만들었어요. 다이덱트가 자신의 계획을 완성하려면 컴포저를 찾아야 돼요. 레퀴엠에서 탈출을 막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펠리칸의 무장이 잘 돼 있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헤일로 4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무튼 코타나가 설명했던 대로 이제 다이덱트는, 그러니까 컴포저는 이제 데이터를, 그러니까 생명을 데이터로 바꾸거나 그 반대도 가능한 거였는데, 뭐 생명, 그러니까 데이터에서 생명을 옮기는 건 좀 잘 안 됐고, 대신 데이터로 이렇게 바꾸면은 플러드 감염이 안 된다는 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프로미시안이란 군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플러드랑 싸우게 시켰는데, 문제는 프로미시안의 숫자가 그렇게까지 많진 않았다는 거죠. 근데 그래가지고 다이덱트는 이제 그 프로미시안을 더 만들려고 인류를 마구잡이로 수확하다가 라이브러리안한테 제압을 당해서 그렇게 봉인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시 컴포저를 다이덱트가 되찾으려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난번 에피소드에서 제가 말 안 했던 게 그 재생자라는 번역의 문제였는데요. 위키에서 검색해봐도 나올 겁니다. 근데 이 재생자, 영어로 reclaimer라고 하거든요. Reclaimer라고 하는데 이거는 계승이죠. 그러니까 그냥 번역상으로 하면 reclaim이니까 새로 받다. 그러니까 이거는 계승, 그 다음에 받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계승자라고 번역하는 게 문맥상 맞아요. 근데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쪽에서는 이거는 이 재생자라는 명칭을 꽤나 까다롭게 준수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왜, 그러니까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싶긴 해요. 근데 보통 이런 식으로 번역한 명칭이 한 번 정해지면은 바꾸기가 어려운 것도 사실이긴 해요. 근데 처음부터 번역을 잘하지 그랬어. 왜 reclaimer를 재생자라고 번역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저희는 저거 타고서,
Hey, Chief!
아, 예. 한글로 말하다가 영어로 말하니까 진짜 야, 어?
다이덱트가 컴포저를 찾지 못하도록 하려면 한시라도 빨리 그 펠리칸을 찾아야 돼요.
DMR? 그렇대요. 자, 그래서 할 수 없이 저희는 저희 혼자서 갈 수밖에 없네요. 이제
참 돌아가는 꼴 봐라.
Hey, Spartan, right here!
제대로 돌아가는 게 대체 뭐야?
예, 돌아가는 꼴이라는 게, 예, 저희가 <laughs> 그냥 버려졌어요. 이거를 받긴 했지만 뭐 Railgun이 있고 뭐, 아, 일단 이걸로 갈게요. 네, 이걸로 갈게요.
마스터치, 우리 몫도 남겨주시죠.
왜요?
조심하십시오.
자막으로 혼자 저걸 다 처리할 기세로군요 했는데 우리 몫도 남겨주시죠라고 하는 거 보니까는 저거는 아마 번역이 잘못된 거, 그러니까 더 스크립트를 잘못 받았나 봐요. 대본을. 네, 대본을 잘못 받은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저희는 긴 서문이었고요. 펠리칸 조종합시다.
비행전 점검을 시작합니다. 전방 자동포 이상무, 후방 장갑 이상무, 주추진기 이상무, 보조 추진기 이상무.
너 이상무 아닌 거 아니야? 솔직히 코타나가 맛이 갔기 때문에.
좋아요. 엔진 시동.
자, 그래서 고대 인류는 옛날에 존재했던 인류인데
인피니티를 놓치면 지구로 가는 다른 함선을 찾기 어려울 거예요, 칩.
글쎄, 그건 어쩔 수 없겠지.
걱정하지 마.
나중에 다시 찾지 뭐. 자, 근데 그래서 고대 인류는 원래 있었는데 선조 플러드를 피해서 고대 인류는 이제 선조랑 엇비슷한 정도의 기술력을 갖고 있었는데 플러드를 피해서 이제 난리를 치다가 선조한테 제압당해버렸고 덕분에 그 문명이 다 선조에 의해 파괴돼서 원시시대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네, 그랬고요. 자, 가자. 투.
다이렉트를 발견했어요. 코앞이에요.
오호호호.
방어막 안으로 어떻게 들어가지?
대형 시설 두 곳의 위치를 화면에 표시했어요. 그곳은 위성과 자원을 주고받는 통신 제어기 같은 거예요, 칩.
이제 저희는
그곳의 통신을 방해하면 시스템 우회 코드를 넣어서 방어를 무력화할 수 있어요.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된다 이거죠? 예. <laughs> 자, 저희는 보니까 기총이랑 네, 미사일이 있네요. 레이저. 그러니까 기총은 보병들 잡을 때 쓰고 레이저는, 자, 저쪽에 보시면 뭐가 있네. 뭐가 날아다니는 게 있는데 저희가 다 해결할 거예요. 벤시야? 어우, 뭐야. 우. 자, 가까이 가서 다 처리합시다. 오호호호. 사실 이제 펠리칸이 이렇게 무장을 철저히 하면은, 이렇게 잘 조종하면 이렇게 밴시들도 이렇게 깨강정을 낼 수 있는데, 문제는 그러려면 아마 적재 공간을 많이 대부분 희생해야 될 겁니다. 그러면 뭐 일종의 공격 헬기 같은 느낌이죠. 자, 이렇게 딱 아름답게 착륙해서 아름답게 착륙해줘. 이런 식으로 아름답게. 게다가 여기 보시면 착륙하면 이렇게 오 적재 공간도 나와요. 근데 제트팩은 필요 없는데, 제트팩은 쓰고 싶지 않은데 갑시다. 이제 두 군데를 처리하면 되겠죠? 근데 이것도 한 미션밖에 못 쓴다고 생각하니까 좀 그렇네요. 이것도 보시면 이런 걸 팍팍 쓸 수 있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헤일로 온라인 같은 걸 만들면
인피니티는 내부 어딘가에 있는 반송파 발생기를 통해 다이덱트 위성으로 통신을 보내고 있어요.
사실 데스티니 가디언즈처럼 헤일로
인피니티가 지구로 귀환하지만 않았다면 찾아서 파괴하는 건 식은 죽 먹기였겠죠.
예 인피니티
우리도 할 수 있어.
제 말은 그게 아니죠.
갔나봐요. 예.
반송파 발생기를 찾았어요. 이 방의 반대편에 있네요.
인피니티가 그냥 우리 두고 갔어요. 그냥 예. <laughs> 그냥 갔어. <laughs> 그냥 예.
이 곤돌라를 사용해서 건너갈 수 있어요. 작동 스위치를 찾으세요.
자, 여기 광선 라이플 있는데 뭐 총은 넉넉해요. 총 넉넉한데 그냥 인피니티가 <laughs> 저를 두고 갔어요. 저희 집에 가고 싶었는데. 네. 자, 이거를 하면 아마 뭐
저처럼 치프의 방어막을 조정해서 통신 네트워크 주파수로 전자기 펄스를 방출할게요.
알아서 해. 뭐 어떻게 어떻게
반송파 발생기에 접촉하기만 하면 전자기 펄스를 방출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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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놀로지 테크놀로지 컴퓨터 컴퓨터 전위 전위 뭐 이런 거 한다는 뜻이에요. 신경 쓸 필요 없잖아요. 자, 가는 동안 아마 보시면 아, 왜 안 오나 했다 야.
적의 공격이에요. 오른쪽이요.
왜 안 오나 했다 얘들아. 어? 왜 안 오나 했어. 자, 그러면 뿅. 사실 대응 사격 할 필요 있나요? 그냥 여기 숨어 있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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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냥 심심하니까 합시다. 네. 어차피 안 해도 곤돌라는 알아서 움직이긴 할 텐데.
뭐라고요?
멈췄어.
저기 곤돌라를 조정하고 있어요.
아, 꼭 가게 만들지.
위치를 표시해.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 같다가. 네?
어디서 곤돌라를 조정하지?
여기요.
꼭 저렇게, 예? 꼭 저렇게 만들지. 예? 가만히 그냥 제가 그냥 가만히 지나가게 못 둬요, 게임을. 안 돼! 떨어졌다. 아, 네. 자, 이제 그냥 지나가면 안 되는구나. 지나가면 안 되는구나. 그냥 지나가게 좀 해주면 안 될까? 그냥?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니?
Binary shot? Binary, 오케이. 저봐, 저봐. 왜 안 나오나 했어. 예. 왜 안 나오나 했다, 야. 멈춰. 빨리 멈춰봐. 체크포인트도 통과했잖아요, 여러분. 빨리 멈춰야지, 이제 그러면 여기서. 저봐, 적들 다 나오는 거 보라고.
곤돌라를 멈추려고 다른 분대가 접근하고 있어요, 칠.
그렇겠지, 그렇겠지. 우리 그냥 여기 날아서 가면 안 돼? 여기까지 왔으면 그냥 날아서 가도 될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근데 여러분 게임은 그걸 허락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라고 있는 게임이니까요. 예.
곤돌라를 다시 켜세요.
싫어.
반송파 발생기에 접근했어요.
아, 싫어. 그냥 날아가면 안 돼? 제트팩으로? 자, 이제 이거를 어떻게 저떻게 하면은 yoink 하면은 이야 뭐 와 우오 아.
밤에 jammer이도 사라지건 라이브러리안이 오랜 전투를 꼼짝도 하지 않는
스파르탄 4를 말하는 거라면은 맞는 말이야.
잘했어요. 이 탑에서 보내던 모든 통신이 멈췄어요.
스파르탄 4랑 저를 비교하는 거라면 맞는 말이에요. 무시하면 돼요. 여기서 뭐 그냥 뭐 적당히 써줘.
모든 생명체를 보호하는 것이 수호자의 의무. 곧 선조도 그 의무를 질 수 있다, 인간.
예, 저렇게 얘기하는데
코타나, 어디에?
뭐가 어디라는 거죠?
다이덱트의 목소리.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칠.
말하고 있어. 찾아봐.
사실은 그런 게 아니에요. 코타나가 못 듣는 목소리입니다. 자, 근데 뭐 다이덱트가 하는 목소리 얘기를 보면은 이제 근데 선조는 근데 수호자의 의무에서 의무를 실패했다고 인정했거든요. 근데 다이덱트가 이제 갇혀버려가지고 그런 거지. 네. 이 헤일로가 발사된 이후에 선조는 자신들의 수호자의 의무가 실패했고 인류한테 그 역할을 넘겨줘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이라고 해야 될까 아니면 뭐 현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인류한테 모든 선조의 그거에 접근 권한을 주고 자기들은 그냥 떠나기로 결정한 거죠. 위대한 고행이라고 해서 은하계 밖을 나갔습니다. 은하계 밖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지금 뭐 선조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남은 선조들이. 다이덱트는 여기 있지만 뭐 다이덱트는 뭐 그런 문제가 아니게 됐으니까요. 자, 이제 가면은 오, 저희는 그럼 <gasps> Yes, 다시 펠리칸, 다시 펠리칸.
결코 결코 다시 펠리칸. 결코 다시 펠리칸.
코버넌트의 공중 활동이 활발해졌어요. 다른 탑을 빨리 무력화하지 않으면 다이덱트 근처에 가기 어려워질 거예요.
결코 다시. 자, Railgun. Yes. 예, 결코 다시 펠리칸. 저쪽에 보시면은 이제 저게 다 아마 코버넌트의 함대일 것 같은데, 스톰 코버넌트. 아이고, 저거를 펠리칸으로 상대할 수 있나? 아마 될 것 같은데? 근데 코버넌트가 예. 그러니까 이거를 일회용으로 이렇게 한 미션에 일회용으로 쓰고 버리기에는 좀 아깝다는 거죠. 헤일로 리치에서도 그 전투기 파트가 있었잖아요. 자, 저희는 또다시 똑같은 완전히 똑같은 미션을 아마 반복하게 되겠죠?
즉, 이 탑에서 주고받는 통신의 양은 다이덱트 위성과 주고받는 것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이 시스템은 데이터 감쇄기를 사용해서 통신 흐름을 조정해요. 감쇄기를 파괴하면 통신을 막을 수 있어요.
이건 또 뭐야?
다이덱트의 위성은 잡음투성이 사실을 알아들을 수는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적의 통신을 교란하라 이거지? 알았어. 자, 이제 다시 펠리칸 타게 해줘. 내가 재밌는 파트인 펠리칸. 거기 있는 놈들은 다 무시하고 내가 재밌는 파트인 펠리칸 타는 파트. 펠리칸을 몰 수 있게 해줬으면 펠리칸을 많이 몰게 해줘야지. 그게 문제예요. 펠리칸을 몰 수 있게 이렇게 그 허가, 이게 펠리칸을 만들었으면 많이 몰게 해줘야지. 많이 몰게. 예? 많이 몰아야지 펠리칸을. 자, 이제 어디로 가야 돼?
그런 장난 나를 막을 수 있을 줄 알았나? 슬픈 운명을 받아들여 자존심이라도 유지하거라. 난 이미 널 초월한 존재다.
예, 그렇대요.
다이덱트는 우리 속도에 봐요. 우주선에 너무 가까이 가면 다 죽을 거예요.
어쩌라고.
저 생각이 있어요. 이동 지점으로 가세요.
예, 이동 지점으로 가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사실 이 전투기 파트나 그 헤일로 리치 전투기 파트나 아니면 헤일로 4 뭐 이런 식으로 그 뭐냐 펠리칸을 조종하는 파트나 이런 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게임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 의외로 외전으로 가능할 것 같지 않아요? 이런 전투기 파트?
자, 이렇게 하면
지금 계속 부딪히는 방어탑을 제어하는 건 바로 저 탑이에요. 절 제어실로 보내면 탑의 위치를 재조정해서 다이덱트의 우주선을 막을 수 있을 거예요.
그건 그런데 왜 내가 이거를 가지고 전투를 하는 파트가 이렇게 적은 거야? 정말이지. 이거 그냥 수송기야? 내가 나름 펠리칸이라고 이렇게 너희들이 잘 너 이렇게 쫙 갖춰줬으면서 나름 이런 걸 줬으면서 여러분 저는 나름 이런 걸 줬으면서 우린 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냐고. 에휴, 말을 말자. <laughs> 예. 계획 변경 파트로 가면 여기로 가면은 뭐 엘리베이터.
단 한 번의 선택으로 삶은 크게 바뀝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선택의 때지. 인간이여, 복종할 것이냐 아니면 죽을 것이냐.
아, 자, 글쎄요.
탑의 모양을 바꾸고 있어요.
그냥 우리가 못 지나가게 여기를 그냥 닫아버리는 건 어때? 왜 너는 여기 타입의 모양을 바꾸고 있다면서 여기만 막고 여기를 안 막어요? 못 가게 막던지 이것밖에 안 막아요. 그냥 탑 전체를 다 이렇게 막아버리면 그만인걸. 이렇게 화염사살포로 지워버리던지. 예. 야호! 다이렉트 또 할 말 없어? 또 좋은 말 해줘. 하루 한 번 좋은 말 뭐 이런 느낌으로 해, 아이고 해줘. 후후. 자, 혹시 탈지 모르니까 그걸 대비해서. 오, 안돼. 안돼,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부수지 마. 자, 쟤네들가 우리를 놔주고 갔으니까 혹시나 이걸 다시 탈 때를 대비해서 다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르니까요. 아마 가면 이제 적들이 그만 나올 때가 됐죠? 그렇지.
저를 조종실로 빨리 데려다 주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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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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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떻게든 해봐.
중앙 네트워크로 침입하고 있어요.
그래, 어떻게든 해봐. 오.
이제 구속하라고?
뭐?
뭐라고?
그가 프로미시아드를 만든 거죠.
날 가둔 것처럼?
제정신이 아니에요.
코타나, 놈이 탈출하고 있어.
미안해요. 내가 도대체...
일단 회수합시다.
저 리치들을 추적해. 저걸 타고 다이덱트에 접근할 수 있어.
잠깐만, 저걸 탄다고요?
왜? 타면 안 돼?
저기, 리치 여러 대가 편대를 짜고 다이덱트 우주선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렇지.
기회는 단 한 번뿐이에요.
리치 위로 뛰어내리십시오. 뭐?
자, 지금!
이야호! 와우. 내 펠리칸은? 됐어요. 이대로 잡고 가면 될 거예요. 이대로만 가면 될 것 같아.
코타나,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요.
뭐 아는 게 뭐냐, 넌.
걱정 마요!
왜 추락을 하죠? 아니면 뭔가, 어우, 뭐야, 저게. 저런, 저건 대체, 저게 대체 뭐야?
공간 이동을 준비하고 있어요. 배 아래로 가세요.
그냥 그냥 칼만 잡고 공간 이동을 하면 안 되나?
시간이 없어.
칼만 잡은 채로 공간 이동하면 안 돼요? 자, 저희도 나오긴 했네요. 근데 결국엔 실드월드에서. 결국 저희도 레퀴엠에서 나오긴 했네요. 뭐 저희가 예상한 바는 아니었지만. 자, 이제 03시설, 제 언급했던 대로, 네, 03시설 헤일로에서 이렇게. 어우, 왜 저렇게 커. 자, 이제 저희는 03시설 헤일로에서 컴포저 연구를 하고 있던, 네.
코타나,
아직 멀쩡해요.
멀쩡하기는 너 거의 다 망가졌어. <laughs>
헤일로인가?
03 시설입니다. 인피니티가 레퀴엠의 좌표를 찾은 곳이에요.
왜 그냥 지나치지?
저기에는 컴포저가 없으니까 그러죠.
컴포저는 여기에 갖고 왔어요.
우물쭈물하지 말고 빨리 가서 정거장을 구해야죠.
어떻게? 이거를? 이걸 상대로?
절 넣어주세요.
UNSC 마스터 치프다. 기지 나와라. 들리는가?
들린다. 이바노프 정거장의 샌디 틸슨이다. 적에게 공격받고 있다.
적은 헤일로에서 가져온 선조의 유물을 노리고 있어.
그걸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박사, 내가 도착할 때까지 유물을 보호하시오. 어떻게든.
그 거들먹거리는 년이 난 처음으로 제스를 두고 뭐라고 짚어게.
코타나?
코타나,
이제 나도 그를 이름으로 부르지 않아.
진입각도를 변경해.
혼자 일하는 게 좋다고도 했어. 왜 그인지 알겠어요, 교수님.
코타나?
코타나,
난 당신의 위대한 업적이에요. 그런데 나를
기술 올려! 당장!
코타나? <laughs> 코타나? 코타나? <laughs> 정신이 나갔어. 완전히 망가졌어요.
미안해요. 멈출 수 없어요. 자명이 말다툼을 부리는 것 같아요.
틸슨 박사, 들립니까?
들리네. 다행이야. 신호가 끊겼을 때.
박사, 잘 들으시오. 지금 빨리 모두를 정거장에서 탈출시켜요.
노력 중이야. 코버넌트가 이미 착륙장을 점령했어.
좌표를 보내주시오. 그쪽으로 가는 길에 탈출로를 확보할 테니까.
예, 그렇죠. 네, 그럼 전 지금까지 헤일로 4의 가르바트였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에피소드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